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알면 쓸데많은 신장과 콩팥 지식, 알쓸신콩의 이미지.
장진우입니다. 요즘 여름철을 대비해서 운동 열심히 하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그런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고민해 보셨을 법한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우선 저희가 오늘 아주 재미있는 사연을 하나 소개해드리려 하는데요. 사연 먼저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몸짱이 되고 싶은 24살 대학생 조우준입니다. 요즘 헬스도 열심히 하고 단백질도 충분히 섭취하기 위해서 닭가슴살과 단백질 보충제를 많이 먹고 있는데요. 최근 부쩍 거품이 가득한 소변이 나오는 것 같아 신경이 쓰입니다. 인터넷을 찾아보니까 단백뇨가 있으면 소변에 거품이 많이 섞여 나온다고 하는데 혹시 제 신장에 문제가 생긴 게 아닐까 너무 걱정이 됩니다. 건강해지고 싶어서 하는 일인데 이게 오히려 제 몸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는 건 아닌지 너무 무섭습니다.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을까요? 저 이대로 먹어도 괜찮은가요?
네, 몸짱이 되고 싶은 조이준님의 사연 잘 들었습니다.
단백질의 알맞은 섭취 방법에 대한 고민 때문에 저희에게 사연을 보내주셨네요. 그렇다면 오늘은 올바른 단백질 섭취 방법과 콩팥 건강에 관해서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단백뇨에 대해 알기 전에 정상 콩팥에서는 단백질이 어떻게 이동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콩팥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렇게 모세혈관이 모여있는 사구체라 불리는 곳인데요. 이 사구체에는 막이 있어서 혈액이나 단백질은 통과하지 못하고 노폐물, 즉 찌꺼기들만 통과할 수 있게 되는데 이것을 여과라고 합니다. 걸러진 노폐물들은 모여서 소변이 되고 몸 밖으로 배출되게 됩니다. 어떠한 이유로 콩팥이 손상을 입게 되면 이 막을 통해 단백질이 빠져나가게 되고 이것이 소변으로 배출되어 단백뇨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단백뇨가 하루에 150mg 이상 나오게 될 때 임상적으로 의미 있다고 여기게 됩니다.
적당한 양의 단백질을 섭취했을 때 정상 콩팥 기능을 가진 분들이라면 단백뇨가 나오는 일이 거의 없겠지만,
과도한 양의 단백질을 섭취한다면 콩팥이 제대로 일을 하지 못하고 단백질이 여과되어 단백뇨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 올바른 단백질 섭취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영양소도 골고루, 단백질도 종류에 따라 골고루 섭취하시면서 과도한 양의 단백질을 섭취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단백질은 돼지고기, 소고기, 닭고기, 생선, 계란과 같은 동물성 단백질과 두부, 곡물, 야채와 같은 식물성 단백질로 나눌 수 있습니다.
두 단백질의 가장 큰 차이는 아미노산의 조성이 다른 것으로 동물성 단백질은 필수 아미노산이 포함되어 있는 반면 식물성 단백질은 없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동물성 단백질은 인 단백비가 낮고 단백질의 체내 흡수율을 의미하는 생물가가 높아 1일 단백질 필요량의 50% 이상 섭취하는 것을 권고하고 있는데요. 식물성 단백질 중에서 두부도 인 단백비가 낮고 생물가가 높아 동물성 단백질과 더불어 섭취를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을 골고루 섭취하여 9가지 필수 아미노산이 포함되도록 완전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다양한 종류의 단백질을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일반인과 신장 이식자 중 정상 신기능을 가진 분들은 하루에 킬로그램당 0.8에서 1.0g을 섭취하면 됩니다. 당뇨병 환자는 킬로그램당 0.8에서 0.9g 정도 섭취하시고 신장이식 직후의 회복기간이라면 빠른 회복을 위해서 단백질 섭취를 늘리는 것도 좋습니다. 2020년 KDOQI nutrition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만성 콩팥병 환자는 킬로그램당 0.55에서 0.6g 정도의 저단백 식사를 권고하고 초저단백 식사로는 킬로그램당 0.28에서 0.43g 정도의 단백질을 섭취하면서 아미노산 유사체를 복용하여 부족한 양을 보충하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루에 자신에게 필요한 단백질 양을 섭취하기 위해 어떤 음식을 얼마나 먹어야 할까요? 보통 단백질 10g에 해당되는 식품의 양은 고등어 50g, 고기 55g, 두부 100g, 계란 2알, 검은콩 26g, 오이 820g, 상추 560g, 밥 200g입니다. 이렇게 어떠한 종류의 단백질을 얼마나 먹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앞서 말한 내용을 토대로 조이준님의 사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조이준님 같은 경우에는 현재 운동을 하시면서 단백질 섭취가 많은 것으로 보입니다. 정상 신기능을 가지고 계신다면 단백질을 많이 섭취하는 것이 크게 문제가 되지 않겠지만 만약 단백뇨가 나오고 콩팥이 망가졌다면 많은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더욱 콩팥을 망가지게 하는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조이준님은 가까운 병원에 방문하셔서 자신이 단백뇨가 있는지부터 확인하고 많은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닭가슴살뿐만 아니라 단백질 파우더도 드신다고 하셨는데 단백질 파우더같이 단백질만 들어있는 식품을 드시기보다는 고른 영양 섭취를 위해서 다양한 음식을 통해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은 올바른 단백질 섭취 방법, 그리고 단백질과 관련된 콩팥 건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모두들 이 정보 참고하셔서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콩팥 건강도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알쓸신콩의 이미지,
장진우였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정보가 유익했다면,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내신장이 콩팥 콩팥 채널 검색해주세요.
내 신장이 콩팥 콩팥.
안녕!
안녕!